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아멘. 여러분들은 인생에 언제 가장 행복했던 순간입니까? 어떤 분들은 혼자 있을 때가 행복하다, 독서를 즐길 분도 계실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영화 볼 때 행복하다, 그게 가장 행복한 시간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혹은 어떤 분들은 여행을 갔다, 이러한 때가 행복한 순간이었다 생각됩니다. 저보다 행복의 시간들이 다를 수 있지만 한 가지 모든 분들이 행복했던 공통 요소가 있습니다. 그것은 가장 행복했던 순간으로 꼽히는 그 순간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과 함께 경험했던 만남의 순간들이 가장 행복했을 것으로 우리가 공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만약 그 순간으로 내가 되돌아갈 수 있다면은 그때의 기쁨, 그때의 감격, 그때의 은혜로 내가 돌아갈 수 있다면은 어떠한 돈과 어떠한 시간을 투자해서라도 내가 아깝지 않다, 이러한 생각도 하게 되는 것이죠. 저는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가 악착같이 1년에 한 번은 가족 여행을 가고자 노력을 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바쁜 스케줄 가운데 중요한 시간을 빼서 가족들이 함께 여행을 돈과 시간을 투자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그 은혜로운 아름다운 순간을 좀 재현해 볼 수 있을까, 아니 더 좋은 추억들을 만들어 볼 수 있을까 하는 그러한 우리 바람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마음이 맞아서 이렇게 행복했던 순간들이 최근에 또 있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우리 코너스톤 교회 단기 선교 여행이 저한테는 늘 매년 하이라이트가 되는 것을 솔직히 고백합니다. 올해는 못 가서 너무나 아쉬움이 많고 더 안타까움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년도에 두 배로 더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작년에 갔을 때 일정이 빡빡했습니다. 새벽부터 밤까지 <laughs> 쉴 새가 없이 막 돌아가는 일정. 그리고 우리 12명인가요? 같이 일했지만 한 사람이 일하는 것처럼 착착 마음 맞추고 우리가 서로 섬기는 그 마음들이, 모습들이 아주 눈에 선합니다. 땀을 흘리고 피곤한 지친 가운데 일주일을 보내고 나서 맨 마지막 날에 관광을 합니다. 현지 체험, 문화 체험을 합니다. 음식점에 가서 음식을 먹고 또 대화를 나누며 사진도 찍고 이러한 시간들을 갖는데, 그때 느껴지는 감정은 그냥 좋았다 그 정도가 아니라 감사라는 단어가 마음속에 이렇게 고여옵니다.
행복이란 단어가 마음속에 피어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단어가 우리의 기억 속에 남는, 지금 또 기억이 나는 그러한 은혜의 추억으로 남게 됩니다. 나를 내가 잘 모르는 사람들, 또 평소에 많이 interact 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큰 일을 행하셨구나. 우리를 통해서 수백 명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게 했구나 하는 그러한 순간이 현실이 될 때, 그것이 다가올 때 인생의 어떠한 여행과도 바꿀 수 없는 미션 트립만에 느껴지는 기쁨과 감격이 있음을 저는 매해 경험하게 됩니다. 부럽죠? 내년도 꼭 가세요, 같이. <laughs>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사실은 우리 교회가 저는 미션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특정한 곳에 가서야만 것이 아니라 어디나 계신 주님께서는 우리를 트립으로 부르셨습니다. 코너스톤이라는 그러한 교회를 미션팀으로 부르셔서 우리의 평생 주에 맡기신 사명들을 감당하여서 우리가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감사와 사랑과 기쁨을 경험하도록, 우리 인생의 최고의 순간을 경험하도록 디자인하신 것이 교회라고 믿습니다. 아까 떴던 사진 있죠? 우리 교회가 미션 팀이다. 예, 그러한 사진을 장난 삼아 찍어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러한 증인 공동체로 부름을 받았고 그 사명을 감당할 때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인생의 큰 기쁨과 만족과 행복을 그리고 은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클리셰가 좀 있지만 영어 표현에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The best days are yet to come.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코너스톤 교회에 부르신 이때 내가 여태까지 경험하지 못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들을 함께 행하게 하실 베스트 데이즈가 저는 여러분들 앞에, 제 앞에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마음에 품어야 될 질문은 이것입니다. 목사님, 다 sounds good. 어떻게 근데 우리가 뭐 미션 트립이 됐던 뭐가 되었던 한 마음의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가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착 하나가 되어서 우리 120명 성도들이 어떻게 하나가 되어서 우리가 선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행복하게, 기쁘게, 감사하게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이 들지 않습니까? 가장 쉬운 답은 우리 교회 이름을 바꾸면 됩니다. 한마음교회라고. 그럼 한마음교회가 됩니다. <laughs> 코너스톤 교회, 죄송합니다. 농담이었습니다. 어떻게 한마음교회가 될 수 있는지 역시 오늘도 마르투스 나의 증인 되리라 사도행전의 초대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한마음교회 되기를 기도해 봅니다.
지난주에 저희는 2장을 보았습니다. 2장에서 성령께서 임하시자 120명들이 예수님의 증인으로 바뀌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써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고 주님이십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하게 되자 3,000명의 사람들이 교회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과 교회 이야기는 3장에도 진행됩니다. 이제 전에 2장에서 베드로가 설교했듯이 베드로와 이번에는 요한이라는 두 증인이 등장해서 그들이 성전에서 성령님을 경험합니다. 항상 지나가는 성전 앞에 어떤 그 앉은뱅이가 있었는데 40살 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당시 40살이면 고령입니다. 지금은 80세, 90세 살지만 그러나 50세 거의 그때가 수명이기 때문에 40세면 고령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어쩌면은 한 명 어떤 셀러브리티 같은 면이 있었습니다. 유명하고 뭐 화려한 셀러브리티가 아니라 항상 모든 사람들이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셀러브리티가 됐던 것이죠. 실로 이스라엘 나라 전체의 사람들이 성전에 1년 동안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은 다 보게 되는 그런 유명한 사람이었는데, 베드로가 그를 향해서 보면서 주목하여 이르되 은과 금은 없으나 내게 있는 것으로 주노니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했을 때 그 사람이 번쩍 일어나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니 사람들이 그것을 보았겠습니까? 못 보았겠습니까? 장안의 화제가 되는 정도가 아니라 성령, 우리 첫 번째 2장에서 나타났던 성령 나타나신 것 같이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이 일을 보기에 되었습니다. 이때 베드로 요한은 이 기회를 놓칠세라 증인의 메시지를 전파합니다. 똑같은 메시지였습니다. 2장에서 보았던 것처럼 예수님이 주와 그리스도십니다. 그 그리스도께서 이분을 낫게 했습니다. 그러자 이러한 놀라운 성령의 일하심에 5,000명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큰 부흥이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부흥이 있었을 때, 이러한 사람들이 운집했을 때 유대교의 제사장들, 관료들이 이것을 눈치챘을까요? 못 챘을까요? 어렵죠? 눈치챘겠죠. 그들은 결국 베드로와 요한을 소환을 해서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얘기하지 말라, 우리가 다 처리한 일이다 라고 했지만 수많은 사람들의 눈이 있었기 때문에, 어쩌면은 5,000명의 만 개의 눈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풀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읽으신 이야기는 그 뒤에 에필로그입니다. 오늘 집중하기 원하는 것은 두 증인 베드로와 요한이 아니라 그들의 보고를 들은 교회가 어떻게 반응해서 그들이 어떻게 증인의 교회 단위로서 증인의 역할로 바뀌는지에 대한, 한 마음이 어떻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는 자세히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23절에 보니까 그들이 지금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렸다. 지금 성령께서 하신 일들을, 성령께서 구원케 하신 일들을 보고를 했습니다. 그러자 24절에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영어로는 투게더, 하나님께 소리를 높이며 대주재여 천지 바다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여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싶은 충동이 막 갈증이 일어났던 것을 보게 됩니다. 누가요? 그들이, 예루살렘 교회 전체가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마치 검은 먹구름이 막 몰려와서 빽빽하게 하늘을 모으면은 결국에는 비가 쏟아지듯이 성령께서 빽빽하게 일하신 흔적들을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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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도들이 다 함께 들었을 때 그들은 그것을 마음으로 기도로 표현하고 싶은 마음으로 막 들끓는 그러한 상황이 된 것입니다. 요한과 베드로가 기도해야 합시다, 우리가 핍박 가운데 기도해야 됩니다, 깨어 있어야 됩니다 라고 얘기할 필요가 없이 자연스럽게 한 사람인 것처럼 온 성도가 함께 모여서 주님께 그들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우리는 기도문을 통해서 무엇이 그들로 하나가 되게 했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게 합니다. 그들은 기도하면서 성경 구절을 먼저 인용합니다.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이 성경 구절이 생각났던 이유는 그 주에 그들이 QT 말씀을 시편을 하지 않았을까, 매일 성경을 읽고 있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예, 농담입니다. 그 당시에 매일 성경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공통적으로 읽고 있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떤 말씀이 생각났습니까? 시편 2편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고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무더기로 함께 나서서 관리들과 짜고 함께 모여 주와 그리스도를 대적한다. 제가 조금 번역을 넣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 때에 다윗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다윗이 시를 쓴 것이었습니다. 어찌하여 세상의 많은 이방 나라들이 당신의 거룩한 나라 이스라엘 대적하고 당신이 세운 왕인 다윗을 대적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라고 지금 다윗이 기도한 것이 600, 700년, 죄송합니다. 900년 뒤에 있는 이 교회에게 생각이 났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이 생각난 과정을, 이유를 보니까 이 말씀이, 시편 2편의 말씀이 내 life에 지금 here and now 이루어져 있구나 하는 깨달음이 왔을 때 그들은 이 말씀 생각난 것입니다. 그 다음 구절 보시겠습니다. 그들이 기도할 때 27절에 과연, 영어로는 indeed, in fact, truly, 과연 앞에 성경 구절과 뒤에가 똑같다, 이것을 깨달은 것이죠. 무엇이 똑같았습니까? 무엇이 뒤에 상황입니까? 과연 헤롯과 빌라도, 이방인들, 이스라엘 백성들까지 합세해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으신 하나님의 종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의 증인된 우리를 대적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리얼리티, 말씀의 역사의 얘기, 그냥 옛날에 다윗에게 준 얘기가 아니라 지금 나에게 일어난 일이구나. 이러한 말씀과 현실이 부딪혔을 때 그들은 하나가 되었습니다. 온몸에 전율이 흐르면서 지금 성령님께서 이 말씀을 이루고 계시구나, 내가 이 말씀에 참여하고 있구나라는 그 의식이 공동체가 함께 갖게 됐을 때 그것이 기도로 올려가게 되고, 어떻게 그 다음에 기도가 나오는지 보시길 바랍니다. 주님, 이런 억울한 상황에서 우리를 보호해 주십시오. 우리가 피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기도합니까? 29절 말씀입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그리고 기도한 다음에 31절에 이렇게 끝납니다. 빌기를 마침에 그 지역이, 그 방이 진동, 부르르, tremor, 진동이 있다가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서 어떻게 했다고요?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그들은 이 말씀의 핍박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도망가고 숨고 그리고 위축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지고 있구나, 하나님께서 미리 예정하신 것이 그대로 here and now 이루어지고 있구나 하는 것이 현실이 됐을 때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을 우리가 함께 하겠습니다. 미션을 받는 교회의 one-mindedness, single-mindedness, 단합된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history, 교회가 어떻게 로마 전체를 들썩 들썩 올렸는지 바꿨는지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과연 이루어졌구나. 거기에 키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된 한마음 교회가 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현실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함께 깨달을 때 우리는 한마음의 기도, 한마음의 미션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코너스톤교회 여러분들도 큐티하는 교회입니다. 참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의 섭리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9월달, 작년 9월, 벌써 1년이 됐습니다. 그때부터 우리 셀에서 큐티를 같이 우리가 하자, 이러한 훈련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큐티 세미나도 하고 올해 초에도 했었죠. 또 우리 여러분들 톡방에서 나누시기도 하고 이런 것을 했는데, 되돌아보니까 지금 팬데믹을 위해서 주님께서 준비해 주신 거구나 생각이 듭니다. 우리 각자가 예배에서 우리 여기 와서 모일 수 없는 상황이 될 것을 아시면서 마치 노아의 방주를 만들어 주셨듯이 우리 여러분들에게, 우리에게, 교회에게 각자 있는 곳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준비를 해주셨구나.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찬양합니다. 그런데 큐티 말씀을 하면서 우리 공동체에게 주시는 말씀들이 지난 몇 개월 동안 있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7월과 8월에 우리가 이사야 말씀을 읽었습니다. 기억하시죠? 이사야 말씀에 정말 우리 마음이 답답했습니다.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멸망과 심판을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마치 우리의 마음을 반영하듯이 그때 7월, 8월 달에 우리는 교회가 열리고 헤어살론이 열리고 레스토랑가 열리고 우리 삶이 열릴 것으로 기대했었습니다. 그러나 열리지 않자 낙담하고 우리 마음에 답답함이 있고 비관적인 생각이 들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사회적으로, 교회적으로. 그런데 이사야서에서 그날, 여호와의 날, 이 반드시 올 것이다. 긴 기간이지만 이 기간 뒤에는 하나님께서 이전에 기억하지 못할 만큼 회복과 구원과 또 아름다운 번성을 주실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저 여러분들에게 주셨기에 우리가 오늘도 마음의 감사와 기쁨을 가지고 성도로 설 수 있음을 찬양합니다. 이 말씀이 2500년 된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지고 있구나라고 우리 깨달음이 있을 때 우리는 한 마음이 됩니다. 또 요새 요셉 창세기 얘기를 읽고 있습니다. 그때에도 7년간의 흉년이 들었더라고요. 그리고 온 천하가 정말 shutdown, lockdown, 그리고 폴 다운, 이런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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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요셉을 세우셔서 애굽의 총리로, 그리고 애굽에서 가나안 있는 우리 이스라엘이 정착할 수 있도록 고센 땅을 주셨구나를 들으면서, 아, 하나님께서 지금 이 팬데믹 7개월 동안 된 팬데믹 가운데서 우리에게 쉴 수 있는 기회를 주셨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 수 있는 그런 공동체를 주셨구나. 그것이 깨달아지면서 우리는 전율이 느껴지고 이것도 갈만하다, 할만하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면 괜찮다라는 고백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음을 또한 말씀에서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증인들의 한마음 교회가 되는 것은 함께 말씀을 발견할 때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러한 적용을 구체적으로 드리길 원합니다. 우리가 소그룹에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들, 나에게 하신 크고 위대한 일들을 나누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나가서, 우리가 나가서 세상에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거고 또 복음이 이렇고 얘기를 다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입술을 열어서 주님께서 우리 공동체에게 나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라고 나눌 때에 그것이 서로 확인이 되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한 마음으로 우리가 다음 단계의 사역을 감당하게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한 마음의 교회의 모습은 말씀으로 하나 된 교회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두 번째 부분이 있습니다. 한 마음이 된 교회는 함께 사랑으로 연결된 교회입니다. 함께 사랑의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실 이 두 번째 부분은 첫 번째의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본문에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성도들이 사도들의 말을 듣고 또 전심으로 기도하고 말씀으로 하나가 되니까 32절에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아낌없이 나누었다. 또 33절에 사도들이 계속 큰 권능으로 예수의 부활을 증언했고 받았으니 무리가 큰 은혜, 큰 선물. 여기 우리 은혜라고 되어 있지만 은혜라는 것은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귀한 하늘의 상급입니다. 그들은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었습니다. 이 세상에 다른 것을 살지 않고 예수님이 사는 그 기쁨이 있었습니다. 내 인생의 가장 하이라이트구나. 이때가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붙여주셨고 내가 신뢰하는 가족이 되게 하셨구나 라는 확신 가운데 은혜, 큰 은혜가 있었다고 성경은 말을 합니다. 그리고 결과가 심지어 자기의 물건을 팔고 집을 팔아서 모든 성도들의 필요를 가난한 사람이 없도록 채우시는 그러한 은혜, 그러한 사랑의 공동체의 하나됨을 보게 하십니다. 예, 과연 이러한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 된 공동체, 그리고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공동체가 부족함이 없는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네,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역사에 보면은 요 말씀을 따다가 정치 우리 과학자들 또는 철학가들이 공산주의를 만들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공평하게 물질을 나눠주는 것을 목적으로 국가를 만드는 것을 계획을 했죠.
그러나 우리 알듯이 실패를 했습니다. 왜? 그들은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은 outflow, 언젠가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졌을 때 우리가 모든 사람이 누리게 될 그러한 축복인데, 그런데 그것의 원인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함께 하십니다라는 공동체의 고백 가운데 자발적으로 나오는 것이지 시스템으로 만드는 것이 아닌 것을 이해하지 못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팬데믹 기간이지만 여러분들과 저희가 사랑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라고 믿습니다. 사랑을 얘기하니까 우리 지난 5월달, 6월달에 있었던 사랑의 헌금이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분들은 봉급이 깎였습니다. 어떤 분들은 실직을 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소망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의 그 귀한 물질을 나보다 더 어려운 교회 식구들, 나보다 더 힘든 선교지를 위해서 선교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드렸음에 제가 큰 감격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사랑의 헌금은 하나의 빙산의 일각이죠. 사실은 우리 교회 가운데 음식을 나누는 분들이 그렇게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아프고 편찮을 때 남 몰래 문 앞에 놓고 오는 그런 사랑의 음식이 있습니다. 혼자 되신 분들 잘 계신가? 혹시 이 팬데믹 가운데 어려움 있지 않은가? 연락하고 또 연결하는 그런 분들 보면서 참 정말 그리스도께서, 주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실 성도님이시다. 어떤 분들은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멀리 떨어진 그런 성도를 직접 심방에 가면서 그들에게 정말 사랑하는 마음들, 또 기도하는 마음들을 전달하고 이렇게 오는 모습들을 보면서 정말 예수님의 몸이 이래야 되는 것이 아닌가. 팬데믹이 아니었더라면은 우리가 이렇게까지 사랑했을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더 나아가서 느끼게 생각은 팬데믹이 축복이구나. 우리 교회를 사랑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이는 악으로 보이지만 이것을 선으로 바꾸셔서 정말로 우리가 하나 되길 원하시는, 밖에는 홍수와 지금 우리 허리케인과 또 우리 산불로 인해서 아파하고 있는 그런 산과 들과 또 미국 상황이지만 우리에게는 고센 땅을 주셔서 우리가 이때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아름다운 시간들을 주셨구나. 그런 것을 깨달으면서 제 마음속에 큰 깊은 감사와 또 하나님께 대한 영광이 올려짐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한 마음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한 사랑으로 서로 계속 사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3장 34절과 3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화면에 나갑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면은 너희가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죄송합니다. 말이 좀 꼬였습니다. 우리가 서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면은 너희가 나의 증인 역할을 할 것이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그러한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The best days are yet to come. 우리를 코너스톤 교회로 신부로 부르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경험해보지 못한 하늘의 기쁨, 하늘의 가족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 공동체로서 하나가 되고 주의 명령에 따라서 서로 사랑하는 것을 아낌없이 실천할 때 우리는 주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교회가 될 줄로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큰 picture를 드렸습니다. 이런 물질까지 나누는 그런 공동체는 정말로 너무나 귀한 초대교회의 모습이고 저희가 소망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here and now 우리가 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다시 실제적인 적용으로 돌아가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신 QT 말씀을 여러분들 지체와 나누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받은 말씀 혼자 은혜를 간직하지 마시고 내 가족에게 그리고 나의 셀 가족들에게 나눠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분들은 잘하세요. 톡방에서도 하시고 또 만나서도 하시는데 한 번도 안 해보시는 분들은 한 번도 안 해보십니다. <laughs> 근데 무엇인지 나눌 때 큰 은혜가 됩니다. 주중에 어떤 분께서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야고보서를 읽어보니까 거기에 시험 당할 때 기뻐하라라고 했다. 근데 내가 지금 시험 당하는데 기뻐했구나. 그걸 깨달았다는 겁니다. 너무나 저는 감사했습니다. 그 간증에. 또 어떤 분은 고린도 전서를 읽으면서 내 모든 염려와 걱정을 예수님께 결박시켜야겠구나. 그 말을 듣고 제가 마음속에 정말 담대함이 생겼습니다. 어떤 분은 말하기를 요셉의 일생을 요새 읽으면서 우리 인생은 롤러코스터가 있지만 그 속에서 꾸준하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진행되기 때문에 하나님만 바라보게 됐다라는 간증을 하는 거 보면서 참 은혜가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제 속으로 말하기를 생각하기를 왜 저한테 얘기하세요? <laughs> 셀에서 얘기하세요. 다른 분들도 좀 은혜 받도록 다른 분들한테 얘기해 주셔야지 저한테 얘기만 하십니까? 너무나 아깝습니다. 이러한 마음이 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증인입니다. 무슨 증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주신 은혜를 나눌 때 내가 좀 부끄럽고 불편하고 또 이것이 무슨 유익이 있을까? 그런 말씀들도 담대함으로 우리가 나눌 때 교회 공동체가 하나가 되어서 우리가 주님의 증인 역할을 에브리바디가 감당하게 될 줄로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이번에 계획하는 것이 한 가지 있는데요. 우리 목요일 날 하고 금요일 아침에 내가 설교자 시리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설교자니까 부담되실까 봐 좀 바꿔봤는데 나의 큐티 노트라고 좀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역자님들이 전유물로 <laughs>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큐티를 영상으로 남겨주시고 그것을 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어서 그걸 놓고 기도하고 하루를 살아가는 말씀 공동체 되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저의 기도가 현실되도록 여러분께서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소그룹에서 주님께서 하신 일들 나눔 말미암아 증인의 삶을 또 이 팬데믹 가운데 멋지게 우리가 살아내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